네, 박창식입니다. 그 총장님이 그 지금까지 의원님들의 답변을 참 잘하시는데 그, 그 답을 다 갖고 어디 하시는 것 같아요. 너무 아, 그러신가요?
공부를 많이 해, 합니다.
답을 줄줄 너무 하셔가지고 <laughs> 어디 답안지를 입수하신 것 같아서.
<laughs> 예.
예.
<laughs>
이번에도 아마 답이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예, 저도 어, 그전에 뉴스를 통해서 좀 들은 어떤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예. 네, 네. 네.
충남대가 아까 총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창조경제 기반 대학 경영 시스템 혁신, 교육의 연구 봉사 산학 협 역량 강화, 그다음에 이제 그 글로벌 경쟁을 갖춘 넘버원의 국립대학, 비전 실현지는 쭉 그런 말씀하셨어요. 아주 좋은 어, 그 배경과 어떤 목적을 갖고 계시고 내용도 참 훌륭하고 그런 어떤 부분이 있는데, 그 중에 최근에 그 자유 전공학부 폐지 논란이 좀 있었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서울에 있는 뭐 대학들도 지금 폐지를 하는 움직임을 보이는 데도 있고 한 곳도 있고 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다 그 학교의 사정에 따라 다 틀리고 그 자유전공학부의 어떤 그 신설을 했지만 하면서의 어떤 여러 가지 부작용도 생기고 때로는 이제 아 이걸 또 갖춰야 되겠다 뭐 이런 부분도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충남대학에서는 이 자유전공학부를 서울에 있는 어떤 학부보다는 좀 이렇게 특성화 있게 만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어떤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아마 그, 그 총장님께서 자, 자유전공학부의 충남대에 있는 학부는 어떻게 지금 운영을 하고 있고 어떤지 거기에 대한 설명을 좀 해주시죠.
아, 그 말씀을 드리면 좀 시간이 걸리는데, 예, 대체로 이제 서울에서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
뭐 짧게 이렇게 함축해서 하시면, 예, 예.
존경하는 의원님. 저기, 서울에서 그 자유전공학부를 없앤 대학들의 사정이 있습니다. 속사정이.
네네네.
그 속사정과 비슷한 걸 저희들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제 그게 그 서울에 있는 어떤 그 학제 이런 것도 좀 다르지 않나요?
예, 예.
충남대가?
그, 그, 그것이 이제 거꾸로 문제가 되는 경우가 이제 있습니다.
예. 예.
예를 들면 이제, 아, 이런 얘기 참 하기 어려운 부분인데, 어쨌든.
하, 하, 해주세요. 어려워도. 예, 어려워도 하셔야 됩니다.
그래요? 아. 예를 들면 교수님이 뭐 여섯 분 뭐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럼 이제 교수님들이 이제 책임 시간을 채워야 되잖아요. 예를 들면.
네.
예. 그러면 과목이 막 만들어지잖아요.
네.
자유전공학부는 원래 맘대로 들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맘대로 못 듣고 예를 들면 억지로 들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참 어렵습니다. 하여튼 더 이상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게, 예.
그래서 지금은 그 하여튼 그 저기 이거를 위원회를 만들어 갖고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검토를 해가지고 예, 예,
그게 이제 굉장히 어려우니까 그거를 충남대에서는 그 어려운 걸 극복을 하면서 한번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하는 방법을 찾으려고 좀, 예, 노력 중입니다. 그래서, 예.
그 입학할 때 그 경쟁률은 어땠어요? 그
처음에는 좋았는데 지금 안 좋아지죠, 자꾸만.
그게 안 좋아지는 게 결국은 이제 학교의 어떤 지금 총장님 이하 책임이 있으신 거죠.
그러니까 고통스러운 거죠.
그 부분을 교수 보강과 커리큘럼 자체를 보강을 하시고 결국은 그 국내에서 일 위가 되고 싶든 아니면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을 할 수 있는 대학이 되려면 그런 어떤 학부에 대한 어떤 게 남보다 달라야 된다고 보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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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충남대학이 국내에서 일 위로 갈 수 있으려면 그런 네.
달라야 되는데
학부를 잘 만들어서 타 대학에 없는 거를 잘 그 교육을 시켜서 그 교사, 그 교수님들도 초빙을 하시고 글로벌 경쟁할 수 있는 커리큘럼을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게 정답인데 그게 잘 안 되니까 이렇게 힘들어서 그렇습니다.
그, 그걸 하셔야 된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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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서.
그러면 앞으로 그럼 충남대의 자연 그 학부 이쪽도 서울과 마찬가지로
이제 검토를 해서 폐쇄를 할지 아니면은 잘 키워서 좋은 쪽으로 갈지 그건 이제 위원회에서 지금 검토를 하고 있으니까 위원회 결과를 보고를 받고 보고, 보고 받은 결과에 따라서 이제 의사결정을 하겠습니다.
검토를 해서, 그러니까 그게 지금 어느, 어느 정도입니까? 이 학생들은 그러니까 이제 그런 어떤 부분에 처음에 이제 학생들을 이제 모집했을 때 그 학생들의 어떤 생각도 물론 다 하시겠죠.
예. 네.
예, 그 친구들, 그렇지, 학교의 역습을 못 지켰기 때문에 그 한 몇 명 됩니까?
학교가 약속을 못 지킨 겁니다. 자유전공학부를 만들, 만들어 놓고, 어, 학생들을 뽑았는데, 예?
그 학생들이.
뭐, 반은 벌써 날라갔죠. 뭐, 저, 의전이 없어지고, 이제 의대로 바뀌는 바람에, 뭐, 이과는 싹 없어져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그, 그 날아갔다는 말씀을 저 총장님이 날아갔다는 말씀을 날아가지 않게 뽑을 때는 날아가지 않기 위해서 뽑았는데 뽑아놓고 보니까 어쨌든 서울의 학교를 비교하는 게 아니라 충남대 하-, 그 학교 자체에서 위원회에서 그걸 어떤 좀 이렇게 전략이나 전술을 잘 짜서 그 친구들을 끌고 가야 되는데 그걸 날려보내면은 그 학생들 날려보냈을 때 그 심정과 그 친구들이 지금 어디 가서 또 다른 데에 뭐 전과를 해서 갈 수도 있겠지만 그런 친구들을 학교에서 생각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뭐, 네. 저는 정기환 의원님 말씀에 백 퍼센트 동의를 하는데요. 이제 학교가 정말로 양심적으로 하는 게 어떤 게 양심적이냐가 문제인데, 에, 학교가 그 약속한 약속을 못 지키게 되어버렸습니다. 어떤 이유에 의해서든. 그런데 일관성을 유지한다고 계속 우리는 그 약속을 지킬 겁니다라고 얘기해서 새로운 입학생을 뽑아서 희생을 시키는 게 옳은 것이냐, 아니면은 잘못했으면 깨끗이 잘못한 걸 인정을 하고 거기서 털어낼 건 털어내는 것이 옳은 것이냐 하는 것은 고민을 해봐야 될 사안인 것 같습니다.
그 아까 총장님 말씀하셨지만 다른 대학을 이렇게 보면 뭐 연세, 성균관, 중앙, 외대도 보면 지금 그 폐지했는지 이런 뭐 알고 계시죠? 예, 거기 보면 뭐 로스쿨과의 어떤 고시 준비 문제나 그 한 육십육 퍼센트 정도가 경영 경제학 택하는 쏠림 현상, 또 학문적 정, 정체성이 없고 비전이 없는 거죠.
네, 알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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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예를 들면 저는 충남대가 그 처음에 이걸 신설했을 때에 사실은 그런 어떤 그 학부에 대한 로드맵이나 이런 것들을 충분히 좀 준비를 해야 되고 지금 서울에 있는 이쪽보다는 좀 다른 특성이 다른 쪽으로 좀 선택을 했어야 된다고 보고 지금도
저도 총장, 총장이 되고 나서 그걸 보고 저도 놀랐는데요.
예.
어, 그렇게 좀 정기환 의원님 말씀대로 했었어야 되는 거죠.
음.
근데, 어, 제가 그 와서 보니까 그렇지 않더라는 거죠. 어, 그렇지 않은데 이제 그래서 이걸 그럼 어떻게 하면 그걸 그렇게 할 수 있겠느냐. 지금 서울대처럼 예를 들면 한 예를 들면 서울대가 하는 그런 자연전공학부처럼 만들 수 있겠는가 하는 가능성을 검토해 본 거죠.
네네네. 네.
그런데 상당히 비관적인 견해들이 많았죠. 그래서 이제 이걸 그럼 객관적으로 한번 살펴보자. 그래서 위원회를 만들어서 위원회에서 지금 평가 중에 있는 것입니다. 지금.
그 한 결과는 언제쯤 좀 나올 수 있나요?
이달 말까지 나오, 이달 말 정도.
그 지금 학생들이 어쨌든 기다리고 있지 않겠어요?
예.
그리고 또 이 학부를 들어오려고 하는 지금 이제 학생들도 아마 여기에 대해서 그 지방대 서울 쪽에 있는 대학이 문제가 아니라 충남대가 중부권에서 그래도 인, 그 이제 인정을 받고 그다음에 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예. 네.
국내에서 인정을 받고 글로벌 시장 인정을 받으려면 이런 어떤 학부 신설을 해놓고 없애고 그 학교 맘대로 움직이는 이런 부분은 있어서 안 될 것 같습니다.
그, 네, 그건 잘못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올 연말까지 한번 기다려보긴 하겠는데 총장님이 지혜를 발휘하셔서 그 위원회에서 이 학부가 없어지지 않고 좀 특성화 대학, 글로벌 시장 인정받는 대학으로 좀 만들어 주시길 바랍니다.
그건 분명히. 예. 네. 네. 노력하겠습니다. 그쪽 방향으로. 네.
네, 일단 추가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창식 의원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다음은 우리 존경하는 우원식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